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석인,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이 역사를 배울 때 여러분들도 이제 학교 다닐 때 국사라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 역사를 배우게 되는데, 대개 우리나라 역사를 배우게 될 때는 우리는 왕 중심의 역사를 배우잖아요. 그래서 조선시대 역사 그러면 태종, 태세, 문단세 이런 식으로 그 어느 왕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이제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제가 우연히 보게 된 북한의 역사책은 민중이 중심이 되는 백사, 저 역사책입니다. 민중들이 어떻게 잘못된 제도나 또 잘못된 어떤 통치에 관해서 어떤 식으로 이겨내고 극복하고 그랬는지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포커스 자체가 자, 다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 어느 것이 옳다 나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어차피 하나의 포커스를 두는 이상 다른 시각을 갖는 게 어렵기 때문입니다.
근데 할 수 없이 우리는 이제 그런 통치자 중심의 역사를 배웠는데, 그래서 어떤 통치자들은 좀 왜 그랬을까 그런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또 어떤 통치자들은 굉장히 모범이 되고 또 정말 통치자다운 통치자가 있는데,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조선의 왕은 둘인데, 하나는 세종대왕이고 하나는 정조대왕입니다. 근데 제가 이 세종대왕과 정조대왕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뭐 여러 가지 업적을 남긴, 뭐 세종대왕이야 뭐 두말할 나위도 없지만, 정조대왕은 조선시대 통틀어서 가장 평화롭고 가장 안전, 안정적이고 가장 부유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 두 왕을 그런 이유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두 왕은 항상 자신을 반대하는 신하들을 곁에 둔 왕들이라는 것이죠. 웬만하면 자꾸 딴지를 거는 신하를 두고 싶은 왕은 없겠죠. 어떤 놈이 자꾸 말만 하면 아니 되옵니다. 그러면 이놈을 언젠가는 내가 샥 잘라버리리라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세종대왕과 정조대왕은 기꺼이 그것을 듣고 바로 그 신하를 통해서 더 열심히 또 더, 더 충실히 자신의 직무를 수행하려고 했다는 측면에서 제가 존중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저에게도 적용이 되는 거죠. 사실 신부들에게 아, 우리 신부님은 이런 게 너무 단점이야 이런 얘기 잘 안 들려요. 왜냐하면 그거는 지네끼리 뒤에서만 얘기하잖아. <laughs> 내 앞에서는 아우 우리 신부님 조금 좋아요 막 이렇게 앞에서만 그러고 뒤에서 가가지고서는 아우 아니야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충분히 저의 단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만, 물론 뭐 단점을 듣는 것이 이렇게 유쾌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꼭 불쾌할 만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것이 쉽지 않죠. 오늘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그랬는데 도무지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자신이 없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이, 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은 제 스스로도 용납이 되지는 않죠. 그런데 적어도 그 나를 적대시하는 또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 내가 똑같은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니까 나도 미워하고 나를 좋아하니까 나도 좋아하고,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적어도 그거보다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를 싫어해도 나는 싫어하지 않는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거나 좋아하는 사람이거나 나는 똑같이 대하겠다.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때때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이 말하는 태도나 아니면 뭐 고집스러운 행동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불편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중에는 아주 완전히 선한 사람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오늘 복음에 보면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세리들도 그렇게 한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세리란 죄인을 얘기하는 건데 죄인들도 그렇게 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만큼 하느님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인다운, 하느님의 자녀다운 태도를 보여줌으로써 완성해 나갈 수 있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어, 저는 사실 그 여러분들은 뭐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저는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본당에서 있을 때 어떤 자매가 이렇게 정색을 하고, 제가 거기 간 지 한 달도 태, 되지 않았는데 정색을 하고 저한테 말을 하는 겁니다. 신부님, 왜요? 신부님은 왜 저를 싫어하십니까? 예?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인사를 하면 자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어, 글쎄 뭐 우연히 인사할 때마다 내가 다른 사람이 말을 시켜서 아, 예, 예, 네, 네 이렇게 해, 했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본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왜 미워할까요? 뭐 알지도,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그런데 어디다 뭐, 뭐 왜 미워를 하겠어요? 게다가 내가 뭐 다 솔직히 여러분들이 대단하고 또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건 나 자신이 잘 아는데 내가 그런 것 때문에 미워하지 않아요. 또 저는 근본적으로 저는 잘 미워하지 않아요, 누군가를. 왜냐하면 나도 부족함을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런데 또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쩌면 우리가 내가 충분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도 상대방이 나한테 공격적이라든가 또는 아주 좀 무례하다든가 한다면 혹시 무언가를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더 예수님의 성심을 담는 마음으로 산다면 분명히 달라질 수 있고 변화될 수 있고 또 아버지 완전하신 것처럼 그 완전해로 나아가, 나아갈 수 있다 믿습니다. 아멘.